덱스 백일 유튜브입니다. 아주 잘 자고 있네요. 인사의 덱스, 덱스, 덱스 백일 유튜브라고. 지 유튜브 찍고 있다 그러니까 텐션이 갑자기 올라가네.
아, 목 아파.
자본주의가 낳은 군인.
아, 목 아파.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사가 많이 늦었습니다. 됐습니다. 저는 오늘 시언이 형이랑 같이 둘이서 시언이 형 고향인 부산으로 지금 당일치기 여행을 왔고요. 저희가 부산은 너무 뭐 유명해서 잘 알고 있지만 사실 부산 가면 어디를 들려야 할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오늘 시언이 형이 좀 추천해주는, 그리고 저도 추천하는, 그리고 부산이 추천하는 여행 코스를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 아침에 몇 시에 출발했죠?
좋네요. 부산에 오니까. 일곱 시,
아, 일곱 시 오십 분 정도에 출발해서 지금 케이티엑스 타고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곱 시 오십 분? 지금 열한 시 십 분입니다.
부산하면 뭐 해운대?
네, 다들 부산하면 해운대라고 생각하시겠지만은 해운대 말고도 굉장히 볼 게 많아요, 사실은.
그죠? 어.
근데 모든 사람이 부산역에 와서 제일 먼저 해운대를 가더라? 근데 해운대가 생각보다 멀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도 바로 해운대로 갑니다.
아. <laughs> 왜냐하면 또 기대하는 부분들이 또 바닷가고 이러다 보니까 아, 또 해운대를 가야지.
<laughs> 맞아, 부산하면.
야, 날씨 봐라. 야, 아니 확실히 좀 덜 덥다.
아, 그러니까. 아, 좀 시원하네.
아, 이게 뭐야? 일단 해운대 말고 아는 데가 있어?
해운대 말고 그 광안대교?
<laughs>
<laughs> 그리고 뭐 마린시티.
다 해운대 가야 돼. 같은 동네.
아, 진짜?
마린도 해운대. 여기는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남포동.
남포동. 아, 남포동.
어, 자갈치 시장. 어?
네, 네, 느그.
어, 맞다. 너 덱스 부산 왔으니까 이제 사투리 좀 쓰라, 덱스야.
네, 아, 알아시, 알아십니다.
이 부산 사람들 특징이 되게 싫어해, 사투리 안 쓰면.
알아십니다.
일단 그거 한번 연습 한번 해보자.
네.
나 덱스, 사, 덱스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 저 예, 아, 촬영 중이라 갖고 예. 나중에 만나면 찍.
이 새끼가 <laughs> 나중에 만나면.
아! <laughs>
<laughs>
그러면 자, 역으로 가겠습니다.
음.
아, 이시언 씨.
이 새끼가 지금 뭐라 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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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나는.
이게 조심해야 돼. 부산 조심해야 돼.
아, 조심해야 됩니다.
눈만 마주쳐도 이 여기가 바로 테토남의 도시, 상남자들의 도시입니다 지금.
아, 그러니까요. 아니, 뭐 말만 하면 목을 졸러. 아, 상남자들의 도시 아닙니까? 아, 아무튼 저희가 오늘 부산을 좀 소개하러 온, 오늘의 광고주님은 무려 부산이에요.
아, 좋습니다.
저도 예전에 부산 피피엘 한번 했었었거든요.
아, <laughs> 그래요?
너무 그때 제가 유튜브 초반이어서
아, 그쵸. 형 또 부산의 아들 하면은 이시언 배우 아니겠습니까?
영도 쳐다보면서 보현이한테 전화하고 <laughs> 보현이가 또 부산 영도 출신이거든요.
음. 어. 아, 영도. 영도도 부산인가요?
바로 저쪽입니다. 영도. 예, 예.
아, 어?
저기 산 보이시죠? 산. 저게 영도입니다.
예, 산 같은데.
저게.
이걸 뭐라 하죠?
아,
항구도시? 항만도시?
아니 항만도시는 맞는데 여기서 배를 타면 부산항이에요.
야.
부산항 저기 뒤에.
아, 그래요?
여기서 바, 배를 타면 일본으로 가는 거야.
아, 아,
부산은 오면 좋아. 이상하게 한 열두 시간 정도 있으면 다 집에 가고 싶거든.
아. <laughs> 그래서 오늘 열두 시간 안 되는 코스를 짰어요.
아, 아, 집에 가자.
오늘 한 이제 일곱 시간 정도로 해서. 형, 그리고 카메라 가져오셨어요?
뭐 안 갖고 왔어요. 우리가 미안해.
괜찮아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Oh my god.
형님이 뭐 영화 배우시지만 사진, 아, 배, 배우시지만
영화는 제가 두 개밖에 안 했는데. <laughs> 탤런트. <laughs>
탤런트지만 뭐가 많, 이름이 많다. 그냥 연예인으로 통합할게요. 아무튼 형이 원래 본업이 있지만은 우리 이시언 작가님, 사진 작가님으로도 이제 데뷔를 하셨고, 그 작,
아, 그렇습니다. 여기 이 동네 사진 찍었어요. 책 이름이 이제 할매 우리 왔다.
예, 예. 할매, 우, 할매 우리였다.
어, 바로 얘기하기 전에 바로 이 길에, 이 길 되게 유명한 길이야.
아, 어, 나 이거 에스엔에스에서 봤어.
어,
이거 막 돌아가서 막 여기서 막 무서워가지고 막 후진하려 하고 했다고 막.
어, 어, 어. 맞습니다.
어, 아, 이렇게.
오, 어우, 좀 무섭긴 하다, 근데.
여기 고소공포증 있는 분이 왔다가 막 뒤로 빠꾸 하려다가 막 뭐지다.
아, 그렇지. 멋지지. 자, 이제 바로 이 고속도로를 타고 해운대로 바로 빠지는 겁니다, 이제.
징인다. 아, 그래요.
예. 거기서 뭐 카메라를 뭐 갖고 오셨다고?
예, 갖고 왔는데, 와, 이거 진짜 근데 완전 옛날 클래식이네? 이게 뭐야?
오. 자, 오랜만에 오니까 좀 뭔가 다르. 나도 여기는 진짜,
야, 컨테이너 이거 진짜 그 부산 느낌 난다.
와. 야, 근데 다르지. 딱 서울이랑 느낌이 확 다르지.
교통체증이 안 느껴지는데 그냥 이 정도면?
근데 이게 항상 옛날에는 광, 해운대가 더 핫했거든.
음.
또 어떤 날 오면 광안리가 더 핫하고, 어떤 날 오면 여기는 광안리.
아, 여긴 광안리. 그러면 딱 부산 하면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술 마시고 놀 때는 해운대랑 광안리.
광안리. 요새는 거의 광안리.
요새는 거의, 아, 약간 순천도 그런 거 있었거든요.
어, 어, 돈이 좀 없다 하면 이제 서면.
순천도, 예, 서면.
어, 약간 홍대랑 이 압구정의 차이다.
아, 아, 배고파.
어, 아이고 참.
저희가 뭐 먹으러 갔죠?
에이, 대박. 부산 살면서 장어덮밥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아. <laughs>
왜냐면 부산에는 장어가 안 나와.
아, 그래요?
어, 장어덮밥은 민물 장어거든.
그럼 이거 이장어, 이장어 어디서 온 거야, 그러면?
이거는 뭐 저기 바다 장어 있지.
바다장어도 있잖아요.
바다 장어는 민물 장어랑 맛이 완전 달라.
응.
아,
나고야시.
아,
어, 어.
너무래. 야, 이거 카이센동도 있어.
음. 일단은 여기가 장어덮밥이 유명하다니까 장어덮밥을 일단 인당 하나씩 먹고 카이센동 같은 거 한번 먹어볼까?
아, 장어덮밥 먹어보겠습니다. 카이센동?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카이센동 작은 거 하나랑 그냥 민물장어 히츠마부시 두 개.
음.
부산 주문하는 거 내가 보여줄게.
네.
예?
어, 참.
혹시 생맥주 있어요? 있어요? 네.
산토리 생맥.
와, 또 산토리. 산토리가 두 개. 감사합니다.
막 사, 사투리가 막 술술 나와 뿌네 얘.
예. 또 이시언 전매 특허. 예?
아, 얘가 그거구나.
이 근데 예의 없, 예의 없는 게 아니야.
저기요. 아, 자연스럽게 오셔서 <laughs> 주문을 받아.
어, 와. 이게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니까.
아.
와. 아, 근데 요새 진짜 술 안 마시는데 덱스만 만나면 술이 들어가네.
<laughs>
덱스 백 일 화이팅.
파이팅. 어, 어, 좋다. 어, 맛있다.
지기네, 지기네. 이따 만약에 저녁밥은 내가 자주 가는 단골집이 있어.
음.
그것도 내가 얘기해놨거든.
아, 진짜요?
어.
어.
근데 이 가게가 내 친구가 하는 가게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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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근데 거기가 맛집이야.
어. 오.
아무리 생각해도 추천해줄 곳이 또 내가 많이 가봤던 데를 추천해달라 해가지고 한 대는
아, 그래요. 어, 어. 그런 데가 진짜 찐 맛집이지.
해운대 왔으니까 덱스야, 저 바닷가 가가지고 저 까대기
헌팅.
몇 예.
<laughs>
내 친구 덱스와 똑같이 생겼는데 그 옛날에 제가 어떻게 했냐면 말도 안 해. 가가지고 예?
아,
얼마? 얼마 덱스야.
아, 짜증나.
<laughs>
예, 역시 자신감이 중요하네.
그래, 기세지.
기세죠, 기세. 음.
와.
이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이거 한 마리 반 먹었어도 되겠다. 와, 맛있다.
근데 아까 바다장어랑 민물장어 먹으면 딱 맛이 다른 게 느껴진다 하셨잖아요.
완전 느껴집니다. 바다장어는 살이 조금 탱탱하고, 그러니까 꼬들꼬들하다는 느낌? 바다장어는? 얘는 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
이 불향이랑 약간 caramelizing 돼가지고 살짝 딱딱한 그게 진짜 맛있다. 그 누룽지 먹는 느낌으로. 어, 내 스타일인데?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죠? 아, 졸리다.
그래서 술 안 먹는구나.
여기서 좀 자고 가면 안 되나?
모텔 잠깐 쉬고 갈까?
<laughs> 여기 숙박업소도 많은데.
<laughs> 말이 좀 이상한가?
<laughs>
진영아, 잠깐 쉬고 갈까?
방은 한 개면 돼요.
Ton visage ressemble au paradis.
겁나 덥다, 형님.
야, 그래도 바람은 시원하네.
그러니까 확실히
서울은 바람도 뜨겁잖아.
바닷가라.
어. 와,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음. 어, 물놀이 하러 가네.
확실히 성수기. 어, 여기 다 물놀이 하잖아, 이제. 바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대박이다. 신기하다.
그래도 야, 너네 동네에 있는 바다랑 좀 다르지?
아, 여기는 뭐 완전 이런, 이거 완전 대규모고.
와, 파도 높은 거 봐봐. 우와, 파도가 괜찮다 오늘 놀기에.
그러니까. 와, 사람 봐, 사람.
그래도 아직 휴가철이 아니어서.
이 정도면 근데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아, 많지나. 자, 나가자 이제.
왜 형님 계획했던 거 뭐 해야지.
아유, 아유, 다, 다, 다 차라, 차라, 차라.
아, <laughs> 여기 애초에 그런 분위기가 아닌 것 같다 또.
밤 돼야지 이제.
아니 뭐 기념으로 사진이라도 한 장.
아,
아, 그래 그래.
시장 한 바퀴 돕시다 이제. 와, 고래도 지금 한 마리 죽어 있네요.
<laughs> 더워가지고 바닷물이 뜨거워서 육지로 올라왔나 보네.
와, 아이고야. 어우, 뜨거워라. 근데 여기는 오토바이 타면 시원한 바람이다.
아, 이 정도면 오토바이 타면 괜찮긴 하겠다.
음, 우측으로, 우측으로.
우측. 아, 여기가 이제 시장인가요?
그렇습니다.
아, 근데 요즘은 시장도 이렇게 깔끔한 거 봐. 옛날 같지 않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졌어.
많이 변, 많이
위생도 그렇고. 여기 이제 밤에 딱 수영 한 사발이 하고 와서 뭐 해산물 좀 먹고 하면 딱이겠는데.
꼼장어.
아, 꼼장어. 되게 다양하다. 시장인데 뭐 물건 같은 것도 팔고 음식만 있는 게 아니고.
어, 진짜 진정한 시장이지.
어. 근데 지금 날이 너무 더운데 다 뜨거운 음식이라. <laughs> 그나마 이제 좀 손이 간다면 뭐 물회?
와.
물회, 덮밥 이런 거.
어, 이거 불오뎅.
아, 아, 이열치열.
백순이 아까 먹고 싶다 했던 거.
이열치열 한번 가겠습니다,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꼬지 같이 주세요.
아,
얼마예요? 두 개만 주세요. 음.
아, 이거 맵싸하네. 우리 어릴 때 잘 안 팔았는데 불오뎅.
이게 캡사이신의 매운맛이 아니면 청량의 매운맛이에요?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아, 그죠. 눈물이 아니고 땀. 국물 좀만 주시겠어요? 아, 어, 막 무릎에서 땀이 나네. 야. 아, 아. 그 다음 거를 못 먹을 정도의 매움이 아니라 딱 좋아요. 약간 중독돼서 계속 먹을까 하는 그런 맛이네.
덱스야, 물.
어, 아, 맛있어요, 사장님. 형 국물 먹어보래요.
나는, 나는 부산 사람이어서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아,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이게 지금 뭐랄까? 이번 여름 많이 사렸거든요? 덥다 해가지고.
아,
사실 이번 여름 더운지 솔직히 말해서 잘 못 느끼고 있었어요. 맨날 집에만 있고 이렇게 야외에서 제대로 활동한 거 오늘 처음이에요.
실내만 있어가지고.
아, 근데 시언이 형이랑 이렇게 다니니까 진짜 아까 시언이 형도 잠깐 이야기했는데 무슨 태계일주 한국판 찍는 것 같아요, 살짝.
근데 아, 태계초보다 더 힘들어 지금 사실은.
그죠? 해운대 둘러봤으니까 케이블카가 여기 유명하다고 해서.
케이블카가 아니라 기차야, 기차. 조그만 기차.
아.
해안도를 따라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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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기차거든.
아.
어, 날씨는 역대급이네요.
어. 그니까. 근데 약간 또 적응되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외국인들이 아주 관, 관광지네.
어. 여기 진짜 외국인들이 많네, 관광객들이. 여기야?
아, 기대되는데?
오. 이거 봐봐. 에? 에어컨이 없다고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창문은 열려? 창문 열려요?
회전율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빨리빨리 되는 것 같아요. 드디어 긴 기다림 끝에 거의 다 왔습니다. 한 몇 분 기다렸죠? 한 십오 분?
십오 분.
십오 분 정도?
아, 근데 view는 진짜 좋을 것 같아.
오늘 그러니까 더워서 그렇지 날씨는 최고예요.
에어컨이 없다는 게 약간 좀.
아하.
아, 좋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개방감이 있다.
괜찮죠, 형? 음. 어, 근데 아, 여기 선풍기 바람이 나오네.
아, 그러네. 막 그렇게, 그렇게.
에어컨은 아니어도 아, 충분히 괜찮다. 어쩐지.
야, 근데 좋긴 좋다. 솔직히.
얘 그렇게 유유자적 이 부산 분위기 즐기기에는 이만한 게 없긴 하다.
아, 진짜로.
괜찮은데?
어, 진심 괜찮은데?
심지어 한 삼십 분 코스라니까 편도가.
그리고 이게 나처럼 혹시나 뭐 답답하거나 폐쇄 이런 거 있는 사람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
어. 아,
약간 나 폐쇄 있는데, 폐쇄.
폐쇄? 아, 막상 타보니까 괜찮죠?
개방, 개방감이 엄청 좋아.
어.
재밌구만. 아주 재밌어. 아주 만족스러운데? 진짜 기대 이상. 오, 야, 숲속.
야, 역시 배우는 얼굴이 다르네.
<laughs> 그걸 이제 알 거야?
<laughs> 아, 형, 아, 이미 알고 있었지.
<laughs> 와, 근데 좋다, 덱스야.
그러니까.
와, 진짜 또 다른 부산이다.
아, 확실히 이것만 타고 있어도 뭐 유명한 데를 이렇게 스쳐주니까 좋네.
그러니까 거의 부산 반은 본 거야, 이제.
아, 그쵸.
어, 사실 차 타고 가도 이런 데를 볼 수가 없잖아.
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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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여기, 그렇다고 여기 걸어가기엔 너무 덥고.
덥지. 근데 이거 타면은 그냥 알아서 이렇게 이동해주니까 되게 좋네. 야, 이제 저기 해운대 펼쳐집니다, 이제.
아, 마린시티.
미쳤다. 뻥 뚫렸다, 그냥. 야, 이거 뭐 잠깐 삼십 분 탔지만 이게 베스트다, 진짜.
아, 진짜 베스트다. 강력 추천.
제가 경험해본 부산 중에 최고였어요, 이게.
진짜 재밌다.
어. 부산의 낭만을 다 느낄 수 있는 삼십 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우, 다 왔네요.
아, 다 왔어요, 벌써.
감사합니다. 머리 조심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 지금 이제 관광은 이 정도 했으면 좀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돌아다니기만 하면 힘들잖아요. 이제 힐링, 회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언이 형과 저를 위한 스파를 좀 잡아놨어요.
부산에서 마사지라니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네.
<laughs> 저도, 저도 처음이에요.
갑자기 왜 근데 마사지를.
아, 날이 너무 더우니까 이게 계속 돌아다니면 여행이 또 즐겁지가 않아지잖아요. 여행이 즐거우려면 약간 휴식도 겸해가면서 해야 이게 즐거운 거지.
여기네, 여기 이 건물이잖아.
야, 미쳤다. 이거 봐봐. 우와, 대박.
어,
해를 가려.
와우, 시원해.
어우, 너무 쾌적하고 좋다. <laughs> 야, 이게 여행이지.
와, 이게 여행이지.
이래서 호캉스 호캉스 하는구나.
지금까지 약간 태계일주 같았어.
오늘 여행 중에 그 아까 열차? 캡슐 열차? 그게 최고였어요.
어, 너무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어.
거기는 필수 코스로 추천하고 싶은데 진짜로.
진짜로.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근데 그거 타고 여기 마사지 받으러 오면 좀 좋겠는데?
음, 아니 코스니까.
어. 아, 어우, 이렇게.
아, 좋다. 야, 이거 뭐 갑자기 또 전혀 다른 <laughs> 세상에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laughs> 갭 차이가 너무 나니까.
너무 좋아졌는데 갑자기?
아, 그러니까 우리
아까 해운대에서 기절할 뻔한 거, 아까 백사장에서 기절할 뻔했거든.
아, 네.
와, 이거 마사지 받고 나면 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
아, 나 안 갈래.
아,
네.
네?
그 여기 뭐 찜질복 같은 거 주시나요?
아, 저희가 안에 다 준비되어 있어서.
아, 예. 감사합니다.
덱스 이런 거 안 해봤어?
아니, 뭐 저도.
아, 진짜 촌스럽고.
어?
저희 오늘 케어하시 받으실 룸은 오 번 방 커플룸으로 준비했어요.
예. 아, 커플룸.
아, 와, 이 뭐야?
와, 이거 뭐야. <laughs> 미쳤다.
밖에도 이렇게 좋아?
우와, 잠깐.
야, 야, 이거 봐봐, 밖에 수영장.
와, 미쳤다.
와, 수영장 겁나 재밌겠다.
이야, 이거 뭐야?
와.
이야. 아, 기가 막힌다. 야, 부산 아이가!
아, 저기도 있네.
온도 괜찮으세요?
어, 네네. 어, 어, 벌써 시원한데? 발만 닦아도 시원.
그러니까.
어, 진짜. 근데 형 뭔가 웃기다.
왜?
아까 이제 캡슐 열차 타다가 갑자기, 갑자기 초고급 호화 마사지 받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말이 이게 이게 말이 되는 코스야?
아, 좋다. 제가 오늘 여행을 너무 기대해서 잠을 한숨도 못 자고 왔거든요.
<laughs>
근데 진짜 이거 하면 녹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 싫어서 안 잔 거 아니야?
아니에요. 형도 설레서 잠 못 잤다며.
나 약간 반반이었어.
아, 형이랑은 항상 여행할 때 좀 좋은 추억이 많아가지고. 오늘 좀 날씨 때문에 안 좋아질 뻔 하다가 지금 좋아지는 것 같죠, 다시.
아니야, 좋았어.
그래요? 다행.
캡슐 열차 재밌었잖아.
그렇긴 해. 너무 시원해서 침이 나오는데 이거 괜찮을까요?
아, 네.
이거 <laughs> 시트가 축축해지고 방송 분량 뽑아야 되는데 너무 시원해서 말이 안 나온다.
많이 나왔어 지금.
자야겠다.
한숨 자.
형 여기가 형 뭐 고향 쪽이에요?
아니, 여기는 이제 내 군대 후임 그 나운사 선대 같이 나왔던 그 원석이라는 친구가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가는 단골 맛집이 여, 여기 하나밖에 없어.
음. 네. 어, 그럼요. 아, 그래도 이런데 뭐 하나라도 있는 게 너무 좋은 거지.
딴 데는 안 가. 너무 이게 또 친구 가게니까 이제 맛, 맛 평가는
근데 저는 좀 신선해요. 이게 뭐 자갈로 굽는 거라면서.
그치, 그럴 수 있지. 맛, 어, 맛 평가는 또 네가 한번 또
달궈진 자갈에 고기를 굽는 게 좀 재밌잖아, 일단. 아, 근데 형 고기 다 맛이지, 형님. 바로 이곳인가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덱스, 덱스.
말씀 많이 들었어요. 전 덱스라고 합니다. <laughs> 사장님, 이 동네가 그 부산에 꽤나 주름 잡는 동네라고 하는데 <laughs> 맞나요?
옛날에 좀 연산동이 그랬지, 맞지?
장사하기 힘드셨겠어요, 막 또. 덩치가 뭐 전혀 뭐 <laughs> 위압감 있는 덩치라 문제는 크게 발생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아, 근데 여기 식당 분위기 너무 좋은데? 그냥 맛집 스멜이 딱 나는데요?
맛은 있다. 거기 손님 일부러 안 받은 거야?
어, 없어.
<laughs>
<laughs> 아니.
여기 제가 또 많이 데리고 왔습니다. 막 야구 선수도 데리고 오고.
그러니까 와, 사인이 아주 즐비하네, 형님.
예.
야, 이게 그거구나. 아, 이거 이런 건 처음이다. 이거 신기하다, 이거는.
춘천에 가면 여기 자갈에 구워 먹는 닭갈비는 봤거든요.
우리 오늘 이제 부산을 뭐 짧게나마 즐겨봤는데, 이게 또 여름 하면 부산이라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음. 요즘은 이 부산이 여름 휴양지뿐만이 아니고 맛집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밤이 되면 야경이 엄청 아름답기로 유명해서 이게 사계절 내내 오기 좋은 도시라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우리 부산에서 이제 여름이 물러가고 가을이 올 때 구월 달에 페스티벌 시월이라는 엄청난 축제를 연대요. 그래서 그 페스티벌 시월에 참가하시면 광안대교 위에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기회도 맛볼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색 축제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부산 광역시에서 준비한 여러 가지 즐거운 경험들을 함께 사랑하는 사람들과 하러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왜 구월에 하는데 이름이 시월이야?
선선할 때만 느낄 수 있는 부산의 감성.
구월이지만 시월을 미리 맛봐라.
예. 왜냐면 우리나라 가, 봄, 가을이 짧잖아요. 그걸 한번 느껴봐라, 부산에서 제대로.
아니 근데 우리 너무 짧게 왔어. 와서 밥 먹고 뭐 바닷가 구경하고 캡슐 열차 타고 마사지 받고 끝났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뭐 오늘 이 뭐 반나절? 반나절 조금 넘는 시간으로 부산을 즐겼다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이긴 한데.
어, 그래, 너무 아쉽긴 하다. 어, 아까 기차에서 여기서 한 개 찍어줄게.
아, 사진 아까 열차에서 많이 찍고.
오늘 여행의 마지막.
이거 같이 찍어드릴까요?
예, 네, 이거 낭만 있다. 근데 카메라도.
하나, 둘, 셋.
네.
근데 이거 확실히 사장이 구워줘야 좀 맛있어. 맛이 달라.
그치.
그거 어딜 가나 마찬가지로.
야, 사장님, 부산을 대표하는 소주 하나 주이소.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을 대표.
아, 내가 이시언인데 시원 소주 광고를 하면 못 찍어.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여기 와야만 먹을 수 있는.
이시언이 사랑하는 시언.
<laughs>
시원하게 시원 소주 한 잔.
형 또 노리지 마, 형.
아이고, 덱스랑 같이.
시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아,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야, 이거 뭐 고기 딱 익으면 바로 한 잔 딱.
아, 감사합니다. 야, 그러면 뭐 형님 뭐 소주 한 잔 딱.
아,
우리 대표님도 대표님 한 잔 드릴까요?
어, 원석이도 한잔 물래?
아, 대표님, 예. 잘 먹겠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식당에.
아이고, 고생 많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와, 이거 그 군대에서 먹었던 그 술 맛인데.
아유, 좋네. 어, 아유, 좋다.
음, 와, 살아있네 얘.
오겹살입니다.
와, 맛있다 이거. 아, 이게 초벌을 해서 그런가? 씹으니까 그 육즙이 그냥 쫙 이렇게 터지는 게. 아, 이거 그 맛이다. 약간 밖에서 바베큐 해 먹는 맛이 나네.
불맛 좀 나지.
아, 불맛이 나네 이게.
나도 사실 여기 데리고 와서 맛없다 하는 사람은 없었어.
아니, 여기가 아예 그 개성이 딱 있네. 고...
저 덱스 한잔, 덱스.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아, 예, 아닙니다.
덱스는 서른 살이야.
아, 진짜?
<laughs>
구십오 년생입니다, 형님.
아유, 아유, 예.
한참 동생입니다.
아유, 아닙니다.
그럼 덱스 처음 만났을 때 이십 대였단 얘기야?
좋다. 그쵸.
근데 왜 그렇게 금방 졌어?
아, 제가 언제 검... 저 형한, 형한테 깍듯 했잖아요.
어허, 이거 참.
처음으로 같이 촬영하는데 촬영 다 끝나고 덱스야 잠깐 나 내려와봐 해가지고 욕을 이렇게.
내가? <laughs> 기억난다.
너 그만 깝쳐라. 뒤진다.
그, 그만큼도 뒤진다는데 치 하면서 나가더라고.
기억나죠, 형님?
<laughs>
<laughs> 와, 와 대박.
아, 어항 좀 이쁜 거 쓰지.
아, 뭐.
오,
우와,
와, 지기네.
미쳤다. 형님 아까 그랬잖아요.
와.
부산은 빨간 거 아니면 안 된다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부산으로 하면
아, 매게 부산카
부산으로 하면 놀러 오세요 하세요. 부산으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Then all my friends saw me fleeing for my life.